안녕하세요. 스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 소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칠일 쥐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천파성 들어옵니다. 이 천파, 하늘에서 내린 깨어짐을 뜻하는 게 천파예요. 그래서 이 아저씨는 모든 것을 다 깨먹은 아저씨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어, 철저한 금전관리가 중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오늘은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일진 자체가 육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어, 일진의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소띠 올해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천귀성 도로네요. 이 천귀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어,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오늘 소띠분들도 전체적으로는 더 좋은 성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관인 들어옵니다. 이 관인의 카드, 나라의 녹을 먹는다는 게 관인이에요. 그래서 벼슬길에 오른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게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들어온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한 어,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은 인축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오늘 호랑이띠 분들한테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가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활발한 활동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천역 들어옵니다. 이 천역의 카드. 어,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 천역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 전체적으로 요 활발하게 활동하는 그런 운세가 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이사라든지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좋고요. 또한 고대황실 좋은 집으로 손님이 쭉 들어가기 때문에 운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운이 들어올 때는 내가 뭘 하든지 간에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토끼띠 분들도 내가 열심히 활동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활동하시는 토끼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잘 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천파성 들어옵니다. 이 천파의 카드, 모든 것이 깨어진, 하늘에서 내린 깨어짐을 뜻하는 게 천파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부셔졌다. 이 아저씨는 모든 것을 다 깨먹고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실도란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잘못된 정보라든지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의해서 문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일진 자체도 오늘 진축에 팥살 들어옵니다. 양쪽으로 팥살이 들어오죠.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철저한 금전관리, 또한 사람과의 관계, 일적인 관계, 모든 사, 어, 어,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관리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용띠분들 양쪽으로 다 파살 들어옵니다. 실질적인 사고와 또 어, 금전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오늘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뱀띠 오른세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천역성 들어옵니다. 이 천역의 카드. 어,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 천역의 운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어, 말을 타고 움직인다. 학업이, 어, <clears throat> 이사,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온 형국이기 때문에 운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운이 들어온 날은 내가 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열심히 하신다면 그에 상응하는 보상과 대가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이 또 사축이기 때문에 합이 들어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뱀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일진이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말띠 오렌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천살 들어옵니다. 이 천살의 카드, 하늘에서 살을 내렸다는 게 천살이에요. 그래서 이게 하늘에서 살을 내린, 이런, 내린다는 것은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은 겁니다. 이 문 뒤에도 귀신이 딱 버티고 있죠. 오늘 밖으로만 나오면 해를 끼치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그 귀신도 어, 문제가 되는 거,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아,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시고요. 오늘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매사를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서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진 자체도 추구의 원진살 들어옵니다. 이 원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어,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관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하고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말띠분들 일진 타로 모두 오늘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어, 매사에 에, 안전을 잘 챙기시고요. 사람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양띠 오른세 피죠. 양띠 타로 운세 천해성 들어오죠. 이 천해 카드 뜻은 뭐 괜찮은데 여기 그 뜻보다는 그림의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그림의 문제가 있을까요? 여기에 뭐가 흘러내리죠. 이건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뜻인데 왜 액운일까요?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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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림을 보게 되면, 아, 우리 아, 오빠가 책을 펴고 앉아 있습니다. 우리 언니가 옆에 딱 붙어 있죠. 근데 왠지 저 오빠가 이 언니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시험도 보고 해야 되는데 평소에는 안 해. 어, 그냥 잠만 자요. 놀고. 그러다가, 어, 부인만 들어오면 공부하는 척을 하는 거죠. 저렇게 공부를 하면 많이 뭐 백날을 해도 소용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소득, 소득과 결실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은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 가, 어, 특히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넘어가서, 어, 쓸데없는 일, 쓸데없는 시간 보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일진 자체도 충미의 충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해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죠. 이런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매사를 꼼꼼하게 잘 살피시면서 여유 있게 이끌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원숭이띠 오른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천액 들어오죠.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이렇게 액운이 들어온 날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죠. 여기 뭐가 흘러내립니다. 이거 천 아니고 뭐가 흘러내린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액운이 흘러내린다. 우리 아이가 아파서 누워있으면 두 내외가 굉장히 걱정하죠. 이렇듯, 어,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을 대비하셔야 되겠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요. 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어, 이끌어가는 게 좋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닭띠 오련 살피죠. 닭띠 타로 운세 합을 들어오네요. 이 합을의 카드, 어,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게 합을이에요. 최고의 지존의 자리에 올라간다. 최고의 지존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렇게 성공과 출세가 들어오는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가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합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어, 활동하는 닭띠분들 뭘 하시든 간에 최선을 다해보시면 좋겠고요. 거기다가 일진이 요축이기 때문에 또 합이 들어와요. 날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닭띠분들은 금상첨화 운세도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온 날은 문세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뭘 하시든 간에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최선을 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개띠 오렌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천파 들어옵니다. 이 천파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깨어짐을 뜻하는 게 천파예요. 그래서 내가 어, 실패하고 그런 뜻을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그 무엇 하시든지 간에 실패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각종 그 사고 안전 건강도 대비해야 되지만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도 오늘 형살 들어옵니다. 형살이라는 것은 묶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묶인다는 것은 어, 뭘 하든지 간에 내가 방심을 한다든지 자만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매우 높고요. 어, 또한 법적인, 실질적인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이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날은 무리하지 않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돼지띠 오렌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과숙 들어옵니다. 이 과숙의 카드, 과부사를 뜻하는 것이 과숙이에요. 그래서 이 과숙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은 거죠. 부부지간, 연인지간 어, 좋지 않습니다. 대인관계, 지인관계 역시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날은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오늘은 사람들과 어울렁 더울렁 이렇게 어울려가면서 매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람들과의 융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칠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칠월 이십육일이고요. 일지는 기축일 소띠날 병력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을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주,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개인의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아, 아, 개인의 운세는 아닙니다. 그래서 하지만은 어, 띠별로 어, 점을 치고 일진을 살펴봐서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겁니다. 오늘 그 상황에 이거 플러스 나의 상황을 거기다가 대입해서 정답이 나오는 건데, 이걸 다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에, 띠별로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지 간에 여러분들이 어, 오늘의 운세를 잘 살피셔서 어, 자신의 어떤 일들에 있어서 좀 잘 대입하셔서 대비하고 조심하셔서 모두 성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건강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